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 한자를 학습 중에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백십팔 강에서 줄기간, 덜감, 외울강, 낱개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오늘은 이백십구 강입니다. 검사할 검, 격식격, 살거, 물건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살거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살거자는 살다나 거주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살거자는 여기 보시면 주검시자와 옛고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옛고자는 방패와 입을 함께 그린 것이지만 여기에서는 모양자 역할만을 하고 있습니다. 살거자의 상형문을 보면 주검시자와 옛고자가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또한 상형문을 보면 마치 사람이 의자에 앉아 있는 듯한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살거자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 앉다나 자리를 닦다 라는 뜻을 표현한 글자입니다. 후에 뜻이 확대되면서 한 곳에 정착한다는 의미에서 거주하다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교입니다. 거주를 교주, 교주라고 하고요. 이사나 이전을 댕교, 댕교라고 합니다. 옆에 보시면 댕교 도독계라고 있는데요. 이사를 신고하는 거죠. 이럴 때 도독계라고 읽어서 댕교 도독계라고 합니다. 별거를 백교, 백교라고 합니다. 훈독은 이루입니다. 이루, 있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선술집을 이사카야, 이사카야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실을 이마, 이마라고 합니다. 살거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거주,
居住。
거실.
居間。
구청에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区役所に転居届を出しました。
집에 가는 길에 선술집에 들렀습니다.
帰りに居酒屋に寄りました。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물건건입니다. 총 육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물건건자는 물건이나 사건, 나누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물건건자는 사람 인자와 소우자, 여기요. 사람 인자와 소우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물건건자에 대한 해석은 매우 다양합니다. 농경사회에서는 소가 중요한 재산이었기 때문에 물건건자는 사람의 것이라는 뜻으로 만들어졌다는 해석도 있고, 또 물건건자에 있는 나누다 라는 뜻에 따라 사람이 소를 토막내어 나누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토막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물건건에는 낱개라는 뜻도 들어가 있습니다. 음독은 갱입니다. 사건을 지갱, 지갱이라고 하고요. 조건을 조갱, 조갱이라고 합니다. 용건을 요갱, 요갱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은 건이지만 일본어는 갱이라고 발음합니다. 물건 건자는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물건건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사건,
事件、
용건.
要件。
그 사건은 어젯밤에 일어났습니다.
その事件は昨夜起こりました。
조건이 좋은 아르바이트를 발견했습니다.
条件がいいアルバイトを見つけました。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검사할 검입니다. 총 십이 획이고요. 엔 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검사할 검자는 조사하다, 검사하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검사할 검자는 나무 목자와 다첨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다첨자는 여러 사람이 함께 목소리를 내는 모습을 표현한 것으로 모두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죠.
검사할 검자는 본래 검사증을 뜻하던 글자입니다. 예전에는 책이 상하지 않도록 보관하던 상자를 서갑이라고 했습니다. 서갑에 보관하는 책은 검사를 완료했다는 의미에서 증서를 붙여 놓았는데 검사할 검자는 그 증서에 표기하던 글자였습니다. 그러므로 검사할 검자에 쓰인 다첨자는 모든 검사를 완료했다는 의미를 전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독은 갱입니다. 검사를 갱사, 겐사라고 하고요. 검찰을 겐사츠, 겐사츠라고 합니다. 검토를 겐또, 겐또라고 하고요. 점검, 여기 그림에 보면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 댕깽, 댕깽이라고 합니다. 검사할 검자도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검사할 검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검찰,
検察、
검토,
検討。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病院で検査を受けました。
십오 일은 정기 점검을 하는 날입니다.
じゅうごにちは定期点検の日です。
네, 잘 따라 하셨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한자는 격식격입니다. 총 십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격식 격자는 격식이나 바로잡다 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격식 격자는 나무 목자와 각각 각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각각 각자는 입구로 발이 들어오는 모습, 이 모습이죠. 이 모습을 그린 것이지만 여기에서는 각이 격으로 발음나는 발음 역할만을 하고 있습니다. 격식 격자는 본래 가지치기 한 나무를 뜻하기 위해 만든 글자입니다. 그러나 나무의 가지를 다듬어 모양을 바로잡는다는 뜻이 확대되면서 후에 바로잡다나 고치다 라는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격식 격자는 가지치기 한 나무처럼 잘 다듬어진 사람의 인성이나 인격을 뜻하기도 합니다.
음독은 가크 또는 고라고 읽습니다. 격차를 각사, 각사라고 하고요. 모양이나 모습을 각고, 각고라고 합니다. 가꼬이 할 때 각고입니다. 그리고 합격을 고가크, 고가크라고 하고요. 격자를 나타낼 때 고시, 고시라고 하는데요. 나무를, 가는 나무를 종횡으로 정간을 맞춰 짠 것을 격자라고 합니다. 오른쪽에 같은 모습이죠. 이것을 격자라고 하는데 이럴 때만 고라고 읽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격식 격자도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격식 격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격차,
格差、
모양, 모습.
格好。
다나카 씨는 성격이 좋습니다.
田中さんは性格がいいです。
시험에 합격해서 기쁩니다.
試験に合格してうれしいです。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살거입니다. 거주를 교주, 교주라고 하고요. 잇다를 이루라고 합니다. 두 번째 한자는 물건건입니다. 사건을 직행, 직행이라고 하고요. 용건을 요갱, 요갱이라고 합니다. 용건을 듣자라는 뜻으로 적혀 있죠. 요갱. 그리고 세 번째 한자는 검사할 검입니다. 검찰을 겐사츠, 겐사츠, 겐사츠조, 검찰청 마크가 있네요. 검토를 겐또, 겐또라고 합니다. 격식격입니다. 격차를 각사, 각사라고 하고요. 각고 하면은 모양, 모습, 각고이, 그림과 같이 멋있는 사람을 각고이라고 하죠. 네, 오늘은 이백십구 강에서 검사할 검, 격식격, 살거, 물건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에는 이백이십 강에서 지금까지 배운 이백십칠 강, 이백십팔 강, 이백십구 강의 열두 개 한자에 대해서 복습하겠습니다. 오를가부터 물건건의 열두 개 한자입니다. 네, 한자는 계속 반복해서 해야 되죠. JLPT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시험을 준비하지 않는 분도 복습하는 의미에서 확인 문제에서 꼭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하셨어요.